안녕하세요, 온뉴입니다. 매번 영상 설명에 쓰던 말을 직접 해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다름이 아니라 지난주 일요일 온뉴가 두 달여 만에 구독자 삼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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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역시 제 구독자분들은 뭘 좀 알아요. 사람 볼 줄도 알고. 여러분들께 감사 영상 겸 큐앤에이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컨텐츠 추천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고요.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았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았어서 부끄럽고 조금은 오글거리지만 앞으로는 더욱 여러분들과 많이 소통해보려 합니다. 요즘 코로나가 기승을 부립니다. 다들 많이 덥지만 마스크 꼭꼭 잘 착용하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힘들거나 우울할 땐 온뉴의 세상에 놀러오셔서 힐링하고 가시면 좋겠어요. 온뉴에게 궁금했던 것은 앞에 Q를, 컨텐츠 추천은 앞에 C를 달아서 댓글 작성 부탁드립니다. 그럼 큐앤에이 영상으로 뵈어요. 안녕하세요, 온뉴입니다. 매번 열... 온뉴에게 궁금했던 것, 그것 <laughs> C를 달아서 댓글 작성 부탁드립니다. 그럼 큐앤에이, 아 진짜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알겠어. 오야.